안녕하세요. 김가영의내로남불 김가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조금은 까칠한 여자 심하윤입니다.
제가 딱 하고 싶었던 거는 대한민국에 솔직히 여자로 산다 할 때 또 우리 주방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
북한에서는 밥 한 끼 한다, 무엇을 한 끼 한다 하면 불 떼가지고 막 해야 되고 전기 언제 오나 기다렸다가 오면 밥 써서 전기 꽂고 막 이렇게 했는데 우리 한국에서는 그렇게 할 필요도 없이 전기로 손가락으로 딱딱 움직이면 다 되는 게 너무 놀라웠거든요.
음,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놀라웠던 게 전자레인지 오븐.
그럼.
저는 너무 놀라워서 이거는 정말 여자로 산다는 게 이거 하나만으로도, 나 이거 하나만 있어도 정말 행복하고 막 내 삶이 다르게 느껴지는 거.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전자레인지를 언제 처음 봤냐? 국정원인가 들어왔을 때였어요. 근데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안에다 열고 돌리면 뭐가 따뜻해진대. 나는 많은 중국 제품을 써보는 북한에서 살았지만 이 전자레인지의 기능이 어떻게 돼서 전자레인지가 음식이 되어지고 뭔가 따뜻해지고 고기가 해동되고 이런 원리를 정말 도저히 내 머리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음,
야, 이렇게 좋은 것도 있다고? 아니, 한국은 전기가 24시간 와가지고 밥솥에서 밥이 따뜻하게 나오는데, 그리고 가스레인지 언제든지 돌려가지고 음식을 데울 수 있는데 도대체 이 전자레인지는 어디에 쓰는 물건인지 왜 이걸 자주 사용해야 되는지 그때는 미처 다 몰랐습니다.
음,
그런데 정말 전자기술의 신세계였죠. 이게 도대체 뭐냐. 지금은 저도 집에서 너무 자주 애용하고 핫바 돌려 먹을 때도 김밥 데워 먹을 때도 라면 조금 더 끓여 먹을 때도 고기 해동할 때도 너무 많이 쓰는데 정말 너무너무 이거에 대한 궁금증은 정말 극에 달했어요. 전 진짜 이거 도대체 어떤 원리일까?
그렇죠.
난 아직도 이해는 못했어.
저도 솔직히 다는 이해 못했어요.
음.
그래서 이걸 만든 사람은 정말로 노벨상 받아도 아깝지 않다. 아니 여자들을 이렇게 생활하기 편하게 해줬는데 이거야말로 얼마나 좋은 거냐. 그러니까 물론 우리 북한에서는 늘 여자가 주방을 맡았기 때문에 이게 생각이 자꾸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한국에 와도 여자가 할 게 많잖아요.
음,
주방에 서서 할 게. 근데 얘는 5분, 1분이면 다 돼요.
네,
막 고구마도 거기 삶아봤어요, 언니.
맞아요. 네네, 맞아요.
근데 고구마도 3분이, 아니, 5분인가? 뭐, 너무, 너무 놀라워가지고 얘는 도대체 무슨 원리일까? 저도 막 이렇게 놀라웠던 거죠.
음.
와, 언니 오븐도 써봤어요?
오븐 써봤어요. 그 과자 굽거나 이럴 때 그 들어가서 마치 요즘 그 아파트에 다 달려서 오븐이 나오지 않습니까?
맞아요. 응.
생선 구워도 별로 냄새 안 다 구워서 나오는데 아니 무슨 그냥 사실 꼭 오븐이 아니어도 그 가스 나오는 전자 이것만 있어도 구워 먹어도 되는데 이건 뭐 냄새까지 차단해 준다고 하면서 오븐 구워서 먹지 쿠키 굽는다고 오븐이라는 게 나오지.
생선. 아, 맞아요.
과학기술의 발전은 도대체 어디까지인가. 근데 저는 북한에 있을 때 대한민국의 신일 믹서기 같은 거 있잖아요. 한일 믹서기인가? 이렇게 빙빙빙 돌아가는 믹서기 같은 건 되게 많이 들어봤고 조금 써봤는데 전자레인지 같은 거는 말도 못 들어봤어요.
음, 그렇죠. 북한에서, 네. 네.
이런 게 있다는 것도. 난 사실 그때 그냥 좀 탈북 좀 준 거라고 말하긴 좀 그렇고 탈북 신상 좀 오래된 떨이죠.
음.
전 꽤 오래됐으니까.
아니요, 근데 제가 볼 때 지금도 전자레인지는 북한에 네, 없어요.
없죠?
왜냐하면 북한에 전기가 언니 없는 전자레인지 가도 뭔지도 모를걸요, 그 사람들이?
보내줘도 못 쓰지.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오븐기는 북한에서 들어봤거든요. 또 써봤고, 오븐기를.
신세대 여자구나. 난 몰랐어요.
그 빵도 카세트라도 구워 먹었었고, 북한에 있을 때. 근데 한국에서 쓰는 오븐기는 다르더라고요, 느낌이.
보통 여자 아닙니다. 북한의 오븐기는 어떤 건데요?
러시아 거, 소련 거, 그다음 일본 거, 맞아요.
아, 루스키.
그다음 일본 거 이런 게 중고로 들어오거든요. 이게 우리 한국에서 발전 새로운 게 계속 나오잖아요.
네.
그런데 한국에선 정말로 사람을 살기 편하게 해주는 곳인 것 같아요.
응,
그 이런 믹서기 이런 것도 북한에 있을 때 솔직히 저도 들어는 봤거든요.
응,
근데 그게 과연 어떻게 쓰는 건지도 몰랐었고 한국에 와서 정말 믹서기 쓰면서 깜짝깜짝 놀랐는데 아니 그냥 버튼 하나만 누르면 얘가 다 분쇄돼가지고 막 나오는 거예요. 근데 북한에 있을 때는 그거 절고 언니 팍 두드려가지고 이거 팔등이 다 아프고 그다음에 또 이게 망으로 막 돌자.
응. 팔이 아프다 그러고, 갈아라 그러고, 맷돌 아직도 그거 하나?
야, 맷돌 근데 또 맷돌로 갈아야 맛있다면서요.
그래. 온 가족이 그 한 숟갈씩 넣으면서 이거 아직도 돌리나? 제가 간만에 들어봤네요.
근데 우리 한국에서는 또 오히려 이게 더 맛있다고 지금은 또 그걸 그리워하는데 저는 솔직히 평생 앞으로도 맷돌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북한에서 평생 할 거 다 해봤거든요.
엄마가 그거 씻어서 밖에다 내놔라. 그럼 또 그걸 또 밖에다 내다 놓고 맨날 내 담당이었어. 북한은 워낙에 그 콩, 두부콩을 좀 적절하게 많이 활용을 하니까 그걸로 두부 비지도 해 먹고 두부도 짜서 먹고 순두부도 해 먹고 이런 용도로 이 맷돌을 많이 쓰거든요.
음, 그렇죠. 음, 많이 쓰죠.
근데 한국에 와서는 정말 신세계. 멸치가루를 갈아도 스위치 딱 누르니까 쫙 돌리고 그 믹서기와 무슨 그런 가는 것만 해도 정말 수백 가지 종류가 있을 거예요.
음,
뭐 어디서 어떻게 구해서 어떤 제품이 어떤 데 적합하고 좋은지를 다 알지 못할 정도로 뭐 휴럼이라는 걸 그때 한때 가영씨 옛날에는 뭐 옛날이라 하니까 왕창 제가 완전 옛날 사람 같아 보이는데 제가 금방 살림 시작할 때는 그 휴럼 주스가 정말 히트를 쳤어요.
음. 옛날 같아 보인다.
휴럼하면 대한민국 가정에 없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과일을 생거 넣어가지고 막 짜먹고 이랬거든요.
음, 오.
그것도 이게 전기가 있으니까 가능한 거 아닙니까?
아, 슈람 그거 아니에요, 언니?
과일채로 즙 짜가지고 나오는 거.
믹서기가 아니라 즙으로 내가지고 착즙 같이 이렇게. 아, 저도 휴럼 있어요, 언니.
요즘은 그거 안 하는데 이게 대한민국 가정집에 휴럼이 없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때 2010, 2011 이럴 때는 그냥 홈쇼핑만 틀면 휴럽이 나왔어요. 저게 뭘까?
음,
한국은 건강 챙기지. TV만 틀면 이거는 어디에 좋고 어떤 데 좋고 막 나오는데 가전제품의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맞아. 음,
근데 저는 북한에 있을 때는 정말 그 요만한 노트북이라도 일본의 히다치나 일본의 어떤 중고 노트북이 나와서 기껏 해오면 야 본산이다 본산이다 그러면 막 좋아서 난리 쳤는데 진짜 난리 부르스 쳤는데 본산이라고 하면 일본 거는 똥도 좋다 뭐 이딴 식으로도 얘기하고 왜 본 게 없으니까 본 게 그냥 그 일본 갔다가 그 중고 냉장고 중고 코끼리 그 뭐 이런 거 있잖아 돌리는 거 이런 거만 기껏 봤으니까.
맞아. 맞다. 북한에서 본산이라고 하죠.
근데 저는 한국의 롯데마트, 하이마트 막 이런 데 가보면 대한민국의 제품이 90%를 차지하고 우리나라가 만든 제품이 당당하게 빡 있는 세계에서도 정말 삼성, LG 하면 막 이렇게 알아준다고 이야기하니까 어떻게 반세기 동안 장장 60년, 70년 조금 흘렀는데 한국은 어떻게 이렇게 훌륭하고 위대한 나라를 만들었는지 저 북한 땅은 도대체 시작은 대한민국하고 거의 비슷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나라를 박살내도 저 정도로 박살내는지 참 미스테리합니다.
눈 뒤집어져요. 세계. 인간, 하,
<laughs> 북한이 더 미스테리예요.
앞으로 더 우리는 더 발전할 거고 앞으로 북한은 점점 더 하락할 거잖아요. 이걸 저희가 눈 뜨고 보고 그런 소식을 들으면서 우리 북한에 가서 생각이 되니까 진짜 아찔하죠. 지금도 언니 21세기에 불 떼면서 언니 밥을 하고 연기 나와서 탄내 먹고.
탄내 먹고 죽는 가정들도 있고 아직도 지금 뭐 농사짓던 19세기, 18세기의 이야기 같이 들리겠지만 북한 주민들은 아직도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야, 그렇죠. 그 나무도 젖으면은 또 불을 못 떼서 또 말려가지고 떼야 되고. 와, 좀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정말 삶은 진짜 천지 차이인 것 같아요. 북한의 삶이라고 대한민국의 주방만 봐도.
가전제품의 천국이죠. 그래서 정말 뭐 맷돌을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그냥 먹을 것만 많으면 그까짓 거 무슨 어떻게 타게서 먹든 다 먹는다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그거에 대한 어려움을 못 느꼈죠. 예.
힘들다거나 엄마들이 불평하나 안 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냥 강냉이라도 넉넉하면 좋겠다 이렇게 어른들이 다 말했거든요.
음,
근데 한국에 와서 보니까 주부들이 삶이 조금 더 윤택해지고 쉬워지고 하니까 점점 점점 더 높은, 그러니까 어쩌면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개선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 주부들의 가정일의 무거운 부담에서 좀 덜어주고 쉬워졌지 않습니까?
음.
살림하기 참 쉬워졌죠.
살림하기 쉬워졌죠. 예.
이게 과학기술의 발전일 수도 있고 우리나라가 그만큼 전자제품 면에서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국내 제품으로서 그것을 완벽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력도 뛰어나고 뭐 그 어때 도입 능력도 뛰어나고 하여튼 한국인들이 IQ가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IQ가 좋아서 맞아요.
머리가 좋아서 그때그때 필요한 실생활에서 정말 필요한 아 이거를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어떤 게 필요하겠다는 어떤 아이디어 상품 같은 개발을 한국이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맞아. 굉장히 빨리 해요. 예. 그래서 우리 한국을 따라가려면 아마 중국을 따라오려고 하는데 아마 멀었을 것 같아요. 우린 진짜 언니 해마다 새 제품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이게 적응하기도 어렵게 한데. 그리고 인덕션.
인덕션이 뭐지?
그 전기로 이렇게 또 가스가 건강에 안 좋대요.
인덕션? 아, 그, 예, 예. 가스 안 하고 그거 하는 거, 전기로. 예, 예.
그래서 또 전기로 밥하고 반찬할 수가 있잖아요.
음,
저는 야, 정말로 이거는 세상에 그러니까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이 인체 우리 건강을 생각해 사는데 북한에서는 그게 아니었잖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야, 정말로 이 삶이 하루가 이렇게 다르고 행복할 수가 없겠다고 느꼈고, 한국은 정말로 가전제품의 천국이다라고 말할 수 있고, 또 하나는 여성들이 살아가기 정말로 편한 세상이다. 야, 정말 내 그릇 세척기까지 보니까 저는 설거지가 솔직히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먹은 건 내가 닦을 수도 있는데, 식기세척기 북한처럼 식구도 많은 것도 아니고.
<laughs> 진짜, 진짜. 할 수 있지요. 네. 그러니까요. 대형, 대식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 3명, 4명 밥 먹은 그릇을.
네, 세 명, 네 명, 정말 어디까지 갈 거야 막 이런 말이 나올 만큼 정말로 놀랍고 놀라운데요. 이것만 봐도 솔직히 언니도 안 그래요? 쉽지 않아요?
네.
여자들 살아가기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럼요. 뭐 밥하기 싫으면 갖다가 시켜 먹으면 되고 너무 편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요.
누가 어디를 갔다가 좀 늦게 오는데 야, 애들은 어떻게 하냐 그러는데 무슨 애 걱정을 하냐고. <laughs> 대한민국 얼마나 좋은 세상이야. 밖으로 앞에 나가면 CU에 가가지고 삼각김밥 한 끼 사서 먹는다고 해서 큰일 날 것도 아니고 핫바 하나 사 먹고 잠시 서너 시간 버틴다고 해서 절대 큰일 날 거 아닌데 그거 먹고 조금 늦은 밥을 7시, 8시에 먹는다고 뭐가 큰일 나겠냐.
음, 음,
근데 여기서 태어나신 분들은 애기에 대한 보글보글 끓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나는 한 끼쯤은 그래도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주의다 보니까 사실 나는 방목형 스타일을 약간 키우거든요.
음. 북한처럼. 북한식.
괜찮아. 그래도 한 끼쯤 그런 거 먹어도 돼. 괜찮아. 죽지 않아. 이런 거 한단 말이야. 그걸 또 이해 못 하시지, 한국 사람들은.
음. 또 언니랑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 여자로 태어나서 더 행복하고 또 대한민국에서 여자로 사는 것이 더 행복한 것 같습니다. 가전제품의 천국, 우리 대한민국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요. 언니 오늘 어떠셨어요?
좋았습니다. <laughs> 좋았습니다.
단마디?
<laughs> 나빴다고 할까요? <laughs> 가영이 채널에서 가영이랑 이렇게 좀 어렵게 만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여자로서 살아가면서 가전제품을 수많이 사용하면서 우리가 느꼈던 장점, 야, 이거 이 정도로 살림하면 정말 10명의 밥도 너끈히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처음에 살림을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런 행복감에 대해서 우리 세대 가영이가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나 봅니다. 저도 역시 그런 시절을 겪었습니다. 이미 좋다, 나머지 이젠 다 좋다, 좋다, 좋다 한 100번 하다 보니까 저도 좀 삶이 어쩌면 무뎌지는 것 같아요.
아, 정말로? 저는 가전제품 새거 새거 나오면 나올수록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더 이어질 가전제품이 나오겠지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하윤언니 TV도 놀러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